여러분 한번 나이에 대해서 삶의 인생의 마지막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영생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도신경 고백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영생을 믿습니다라는 이 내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사도신경 고백의 이제 마지막 시간이죠. 영생으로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 한 몇 살까지 사는 게 가장 적절한 나이겠습니까? 어, 나는 한 몇 살까지 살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들 한 번쯤은 다 아마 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몇 살까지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가지면서 점점 그 나이가 다가오면 좀 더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게 사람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아마 오래 살고 싶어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예전에는 이 환갑잔치 육십 세 되어지면 아주 크게 했지요. 그러나 요즘은 뭐 거의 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즘은 이제 백 세 시대라고 하지요. 그래서 평균 수명이 굉장히 많이 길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길어져 있는 가운데에 있기 때문에 환갑잔치는 그렇게 잘 하지 않죠. 아, 그런데 백 세 시대이든 어떤 시대이든 간에 분명한 것은 사람은 한번 태어나면 죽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안개와 같은 인생이다라는 거죠. 어, 뭐 육십을 살았든 백을 살았든 어떻게 살았든지 간에 인생이라는 것은 죽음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안개와 같은 인생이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인생이 죽은 것으로 끝나버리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모두가 다 부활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누구나 부활하여서 영원히 오래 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문제는 어디에서 어떻게 영원히 오래 사는가, 이게 문제이지요. 누구와 함께 영원히 오래 사는 게 이게 중요한 겁니다. 신자는 천국에서 진리와 선함과 아름다움의 원천이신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반대로 불신자는 지옥에서, 지옥에서 거짓과 악함과 추함의 어떤 그 원천인 사탄과 함께 영원히 오래 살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성경에서 영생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영생은 단순히 시간적으로 오래 사는 것, 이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영생할 때 뭐 한자 뜻 풀이 그대로 영원히 영원히 오랜 시간 동안 어, 죽지 아니하고 사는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그게 아니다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만약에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의 논리대로 한다면 지옥에서 영원히 사탄과 함께 그 불못에서 오래 사는 것, 그걸 영생으로 우리가 알아서는 되겠습니까? 그것은 영생이 아니고 그것은 저주이고 영벌입니다. 영벌. 영생이라는 것은 영원하신 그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영원히 영원히 새 하늘과 새 땅, 그 천국에서 그분과 교제하면서 그분을 찬양하면서 사는 것, 이게 바로 영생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영생은 예수 믿는 사람에게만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영생이 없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영벌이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영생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알 필요가 있습니다. 아, 우리가 늘 자주 듣는 말씀인데 성경에 보면 이 영생을 잘 정의를 해놓은 말씀이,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인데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 거기에 보면 영생이 무엇인지를 잘 설명을 하고 있는데 우리 다 같이 한번 요한복음 삼 장, 요한복음 십칠 장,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세상 사람들이 알고 있는 영생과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영생이 다르지요. 여기에 영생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영원히 죽지 아니하고 오래 사는 시간적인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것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영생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예수님과 교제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기 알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단순하게 아, 하나님, 하나님 세 글자, 예수님, 예수님 세 글자, 그걸 아는 것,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단순히 아는 것, 이 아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 알다라는 것은 서로 교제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영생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 삼위 하나님과 서로 교제하는 것, 교제하는 것. 이게 바로 영생이다라는 겁니다.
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있었을 때와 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을 때의 차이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에덴 동산에 있었을 때는 하나님과 늘 교제를 했습니다. 하나님과 그 동산 안에서 늘 교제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그 창조자이신 하나님과 피조물인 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늘 함께 있고 늘 그분과 대화를 나누고 늘 그분을 찬양하고 늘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렇게 복되게 행복하게 에덴 동산에서 살았죠. 그러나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을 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과의 교제가 깨어져 버렸습니다. 단절되어 버렸습니다. 하나님과 교제가 없게 되어져 버리는 그런 인생이 된 것이지요. 이게 바로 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있을 때와 쫓겨났을 때의 차이입니다. 즉 다시 이야기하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있었을 때는 영생을 누렸습니다. 그러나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을 때는 영생을 누리지를 못했던 것이죠. 이 차이입니다. 물론 이 쫓겨난 그 이후의 인생에 있어서 참 그가 하나님과의 관계, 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인한 믿음으로 인한 그런 영생의 회복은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에덴 동산에서 누렸던 그 하나님과의 교제 부분들에 있어서는 참 깨어져 버린 그 죄인의 모습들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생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보고 영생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듣고 할 때는 이 하나님과의 교제를 제일 먼저 떠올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영생은 언제부터 시작되는 것일까요? 우리가 이 땅에 살다가 죽고 난 다음부터 영생이 시작되는 것일까요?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영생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 순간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영생은 예수님을 믿는 순간부터입니다. 신자들의 영혼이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는 순간 이 영생은 시작되어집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고 난 다음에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라 믿는 그 순간 바로 시작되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가 보았던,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이것을 생각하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기 말씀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라고 했습니다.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미 영생을 얻은 자임을 믿으셔야 됩니다. 죽고 난 이후에 영생이 시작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이미 예수를 믿는 순간부터 우리는 영생을 얻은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생을 가지고 있고 영생을 누리고 있는 자입니다. 영생을 소유한 자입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부터 영생을 가진 자이다. 이것은 이 땅을 살아가는데 그 영생을 소유한 자로서 그 영생을 맛보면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과 함께 나에게는 이미 약속된 그 영생, 천국에서의 영생이 있는데 그 영생, 지금 내가 이 땅을 살아가지만 이 약속된 영생은 내 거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다. 그래서 지금은 이 땅에 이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가지만 부활하여서 영원한 천국에서 내가 영생을 누리며 살게 되어진다라는 확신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영생을 가진 자는 두 가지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 땅에서 영생을 맛보는 자로서, 영생을 누리는 자로서 살아야 될 뿐만 아니라 저 하나님께서 장차 우리에게 주실 저 천국에서 그 영생을 누리며 살, 살게 된다라는 그 확신, 이 두 가지가 우리에게 꼭 있어야 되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이 땅을 살다가 죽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이 육신의 몸은 땅에 묻히게 되어지지만 우리의 영혼은 또 낙원에서 주님과 함께 교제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다가 예수님 재림하셔가지고 우리가 부활하여서 우리의 몸과 영이 하나가 된 가운데에 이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영원히 주님과 함께 교제하면서 살게 되어지죠. 지금은 참 희미하게 보이는 어떤 그러한 관계일 수 있지만, 그러나 그때는 그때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기뻐 즐거워하며 춤추며 찬양하는 그런 그 주님과의 교제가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영생이지요. 그렇다면 이 영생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무엇보다도 첫 번째로 영생을 믿는 사람은 세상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아셔야 됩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 이 땅의 삶이 전부이다라고 생각을 하지요. 이 땅의 삶이 전부이다라고. 또 혹은 그릇된 생각을 가진 사람은 정말로 참된 영생을 가지고 천국에서, 어, 어, 천국과 지옥이 있는 것에 대한 그 확신이 아니라 그냥 막연하게 그 다음 내세가 있을 것이고 그 내세에서 내가 어떻게 살겠지, 또 혹은 다시 내가 뭐 다음 세대에 어 이렇게 이 땅에 뭐 짐승으로 태어나든지 다른 사람으로 태어나든지 내가 지금 이 땅을 살아가는 가운데 어떤 업을 행하였느냐에 따라서 내가 다음 세대에 다른 사람으로 태어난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지요. 그러한 부분들은 다 잘못된 부분들입니다. 영생을 믿는 사람은 이 세상의 삶이 전부가 아니고 다음 세, 다음 그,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하신 천국이 있다라는 거예요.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다음에 다른 어떤 세계가 아니라 성경이 이야기하는 바로 천국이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믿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영원한 천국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돌아가야 될 본향이 있는 것이죠. 이 한때 이제 그 저수지 댐 이런 것들을 만든다고 어, 그렇게 이제 수몰 지역이라고 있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수십 년 동안 살아왔던 사람들이 이제 에, 나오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거기에 물이 가득 차게 되어져서 댐을 만들어서 큰 이제 댐을 만든 가운데 물이 차지요. 참 어떻게 보면 참 이 사람들의 마음이 섭섭할 겁니다. 오랫도록 살아왔던, 어, 거기에서 태어나고 거기에서 잘 자랐던 그 고, 고향을 잃어버리게 되어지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들이 있습니다. 이 땅의 사람들도 고향에 대한 그런 애착심이 있는데 우리의 영원한 고향, 본향, 본향이 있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참 우리에게 감사한 일이지요. 돌아가야 될 본향, 본향이 있다라는, 그 본향이 천국이라는 것은 더 놀라운 은혜이고 감사거리인 겁니다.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죽음 앞에서 두려워하고 죽지 않으려고 끝까지 발버둥 치는 그 모습들을 보면 참 본향에 대한, 본향이 없기 때문에, 천국의 본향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죽음 직전에서 그들이 가게 되어질 곳이 지옥이라는 것을 느껴서 그런 건지 그 두려움 속에서 막 바들바들 떠는 그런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에게는 본향이 있습니다. 그 본향이 바로 천국입니다.
그러므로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가운데 때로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때로는 힘든 일들이 있을, 있을, 있을 수 있는데 그때마다 그렇지, 그렇지, 이게 다가 아니지, 이게 다가 아니지, 나에게는 본향이 있지, 나에게는 천국이 있지라는 이것이, 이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이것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돌아갈 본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돌아갈 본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명심하시고 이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믿음의 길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이 영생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을 계속 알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영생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데 힘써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그분의 말씀을 알면 알수록, 그분의 긍휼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우리는 우리 속에 영생이 더 충만해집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더 깊어지고 더 풍성해질 때에 우리에게 은혜가 더 넘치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힘써 여호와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에, 하나님을 더 알아가지 아니할 때에 우리 영혼이 메마르게 되어지죠. 우리에게 주어진 그 영생이 얼마나 복되고 가치가 있고 얼마나 풍성한 것인지를 모르게 되어집니다. 그럼 그것을 누리지 못하게 되어지죠. 그 영생을 누리지 못하게 되어지면 그 삶은 피폐해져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내, 나에게 주어진 영생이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되어지니까 그것으로 인한 기쁨이 갑절로 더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안다라는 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한 지식적인 이야기가 아니고 그분과 교제하는 것이죠. 교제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분과 경험, 그분을 경험해야 됩니다. 그분의 말씀이 나에게 주어질 때에 그 말씀이 내 심령을 찔러 쪼개는, 즉 하나님이 내 속에서 내 심령을 찔러 쪼개는 것들을 경험해야 됩니다. 그분의 말씀이 나에게 위로, 나에게 위로가 되어지는, 즉 하나님이 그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찾아오셔가지고 나에게 용기를 주고 힘을 북돋워 주는, 아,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경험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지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는 그 현장에 그 말씀이 나에게 뿌려졌을 때에, 그 말씀이 나에게 전하여졌을 때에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시는 것을 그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음을 통해서 그 현장에서 경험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의 발걸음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긍휼로 나를 덮고 계심을 실제 삶 가운데서 경험하셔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는 단순하게 내가 가만 앉아가지고 생각만 하는 것을 통해 가지고 그렇게 교제하는 것이 아니고, 그 말씀이 내 심령 속에 역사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고 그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경험하고 내가 어려운 길 그 걸어가는 그 현장에서 그렇지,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지, 그 말씀이 나에게 힘이 되어지고 도전이 되어지고 그 말씀을 통해 가지고 내가 어디로 걸어가야 될지를 알게 되어지고 그 말씀의 자리에 섰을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지고 하는 그 실제적인 삶 가운데서 말씀이 움직이고 그 실제적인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팔을 걷어붙이셔가지고 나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경험하는 것, 이게 이게 영생을 가진 자의 모습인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미 우리는 영생을 가진 사람입니다. 영생을 가진 사람다, 사람답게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님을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저 본향이 있음을 알고 그 본향으로 인하여 위로받고 그 본향으로 인하여 힘을 얻고 그 본향으로 인하여서 다시 일어서게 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의 말씀이 내 심령과 내 삶의 현장에서 직접적으로 경험되어져야 돼요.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역사하셨고 이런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내가 여기까지 오게 되어졌고 내가 이 현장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능력의 팔을 내가 경험하고 그분이 나를 어루만지시는데, 그분이 내 손을 꼭 잡고 놓지 아니하시는데, 그분이 나를 이끄시는데 라고 하면서 내가 경험되어지는 그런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과의 앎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보고 또한 이 땅에서 그 주께서 예비하신 그 천국의 영원하고 풍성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어지고 그것을 생각할 때마다 기쁘고 그 본향을 생각할 때마다 감격스럽고 그 본향을 생각할 때마다 힘이 나서 이 땅에서 영생을 가진 자답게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